6월 달까지는 경조사가 좀 있어가지고 경조사 비용으로 꽤 많이 나갔고, 그리고 신랑이 사회를 보게 돼서 양복을 대여를 했어요. 근데 신랑 측에서 돈을 받고 한 거라서 돈은 크게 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팠어요. 또 몸이 많이 아프다기보다 기운이 좀 없고 목소리가 확 가가지고 영상 보시다가 조금 깜짝 놀라실 수도 있으세요. 친구들 와서 이날은 시켜 먹었고, 또 저가 저녁은 또 애들 차려줬어요. 그리고 카레 먹고, 체험단하고 이렇게 살았습니다.
바꿔서 이걸 들고 갔다 오겠습니다. 미용 언니가 블로그 체험단으로 <laughs> 서로 블로그 체험단에서 서로 먹여주기. 저는 빵을 샀어요. 그래서 빵을 10,000원에 6개였는데 아이들이 다 먹고 지금 요렇게 남았습니다. 오늘의 부업입니다. 알았어. 잘했어. 신세계 상품권 25,000원을 받고 설문지를 써요. 이거 동네에서 위층 아주머니께서 요거 일을 하시는데 이거 설문조사하고 이렇게 상품권을 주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매년 하고 있어요. <laughs> 찍었어? 오늘은 백숙을 끓여 먹으려고 요게 또 5,990원. 그리고 아들이 과자 안 사주면은 큰일 나겠다고 해서 990원짜리 하나 사줬고요. 그리고 양파를 샀는데 양파는 그 동네에 야채 가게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일곱 개 큼지막한 거 들어있는 거여서 1,500원에 샀어요. 7개. 그리고 여름에 복병이 목이 말라가지고 두유를 하나 사 먹으면서 올리브영 구경을 했어요. 애들 둘 데리고. <laughs> 금방 나왔긴 했는데 구경만 하다가 결국 이제 500원 남았습니다. 오늘은 닭백숙을 빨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사면은 아예 다 들어있어요. 요거 씻어가지고 후다닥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쉬운 요리 닭백숙. 집에 있는 야채를 또 꺼내서 당근이랑 양파랑 썰어서 좀 이따가 야채죽, 닭백숙 국물에다가 야채를 넣어가지고 야채죽 끓이면 애들이 또 잘 먹으니까 그거까지 빨리 소분을 해서 만들어 놓을게요. 요렇게 지금 잘라놨는데 이 친구는 안 쓰고 요거 요렇게만 해가지고 야채죽 만들 야채 만들어 볼게요. 그냥 이렇게 대충 이렇게 쓸고, 아이고, 왜? 끝나도, 끝나도, 끝나도. 이렇게 지금 있는 재료를 넣고 육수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아까 야채 썰어놓은 거 이거 다 못 먹어요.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우리 옛날에 이유식 할 때 했던 거 있죠, 여기. 여기다 이렇게 넣어줘요. 그럼 이거 나중에 야채 볶음밥 할 때 엄청 편해요. 큐브처럼 톡톡 이런 게 잘 빠지잖아요. 한번 갈아 놓으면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애호박전이랑 백숙, 애호박전 오늘 최고죠? 저는 닭은 일단 건져놓고 이거 야채죽도 같이 끓여요. 왜냐면 아이들 야채죽 먹이려고 하는데 이건 또 같이 끓여놔야지 박자가 안 맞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제 영상 예전부터 봐주신 분들은 알겠는데요. 저번에 제가 공모전 지원한다고 혼자서 막 대본 쓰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거 장려상 받았어요. <laughs> 장려상은 15만원입니다. 짱! 제가 요새 공모전을 하잖아요, 여러분. 그 공모전을 어디서 찾냐면요. 들어가면 저는 이 WeTV로 들어갑니다. 여기 들어가면 공모전이 많아요. 근데 대학생들 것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엄마들 주부 뭐지 그런 거 주부 체험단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여기서 다 뽑아요. 저는 영상 UCC 부분에서 이런 거 지금 요것도 한번 지원해 볼까 생각 중이고, 아무튼 지원해 볼 게 많습니다. 요번에 지원한 것도 GRN 그것도 여기를 보고 지원을 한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우리 주부들이 할 수 있는 것들 그런 뭐 하이맘 들어볼까? 그럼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보면은 하이맘의 새 이름 하이포크 프렌즈 13기 모집합니다. 여기서는 모집기간이 14일까지고 25일날 발표, 이렇게 뽑고 20대 40대 남녀 돼지고기 요리에 대한 기본 지식 관심 있으신 분들, 블로그 SNS를 활발히 활동하는 분들 해가지고 이렇게 활동 기간까지 있고 제품을 홍보하고 실구입기 리뷰를 한다. 그러면은 혜택은 뭘 적립금을 지급하고 매월 활동비도 주고 신제품도 지급받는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같은 거를 지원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정보가 여기에 많이 있더라고요. 혹시 저처럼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찾아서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추천드립니다. 짜잔! 오늘은 복숭아를 샀고요. 복숭아 맛있네요. 복숭아랑 새우젓이랑 참치랑 아이들이 놀다 와서 목마르다고 해서 초코우유 2개 이렇게 사줬어요. 그래서 9,790원을 썼고요. 엄마가 제가 목이 담에 걸려서 저한테 밥을 주시더라고요. 잠깐만. 친정에 왔습니다. 아빠 두찐의 어린이집에서 피자 만들기를 해왔어요. <laughs>
먹어, 자기야. 떡볶이 먹어도 된대. 오늘은 목이 안 나와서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 감자전 했고요. 그리고 우리 마지막 삼계탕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죽이랑 해서. 밥 먹을 시간이에요.
예, 나 챙겨 먹을래.
부침개 맛있겠지? 자,
그런데 난 밥이 싫어.
밥은 식고 그럼 부침개 먹자.
응.
어?
좋다.
우빈아, 이게 뭐야?
라우 라우.
알로사우루스.
알라우.
짜잔, 들고 갑니다. 1,000원. 이거 뭐야, 오이도 1,000원. 그리고 이것도 1,000원. 뭐 다 이렇게 돼서 사왔어요. 그래서 요걸로 마카로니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마카로니를 꽤 오래 끓여야 되기 때문에 설탕.
파워냐?
어? 아이고.
여기 곰돌이도 있고.
응.
마카로니가 뭐야?
동생, 엄마, 내 거. 자, 이렇게 쪽파랑 당근을 썰어놨습니다. 부슬부슬한 계란을 했어. 이거 누가 저렇게 먹었니? 오늘은 카레를 해서 아이 먹일 거고요. 빨대를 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빨대를 엄청 많이 주셨어요. <laughs> 백종원 카레를 만들 거라 양파가 많이 필요해요. 양파 2개를 쓸 거예요. 친구가 가져온 감자.
감자를.
그럼 엄마 이제 진짜 잘 먹겠습니다. 자두를 좀 먹고요. 자, 김밥 하나, 소세지, 마가레트, 어묵 사왔고요. 7,850원, 김밥 2,000원, 9,850원 드렸습니다. 이 부위 한 번만 말씀.
이거 특양이고요.
네.
대창, 이건 염통. 소 위에.
특양, 대창, 염통.
염통 드셔보셔.
오늘 체험단 가서 이거 못 먹어가지고 이거 싸달라고 해서 싸갖고 온 건데 된장국이랑 볶음밥이에요. 맛있겠죠?
가만히 있어봐.
이거는 아까 가지고 온 것들이고요. 어제 한 것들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